안녕하세요. 자이언트카 서창희 대표입니다. 오늘은 벤츠 4월 프로모션에 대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모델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모델 A클래스입니다. A클래스 최대 프로모션 500만원에서 최대 600만원 진행 가능하십니다. 다음 모델은 C클래스입니다. C클래스 최대 프로모션 700만원 진행 가능하십니다. 다음은 CLE입니다. CLE 최대 프로모션 300만원에서 최대 500만원 진행 가능하십니다. 다음 모델은 벤츠 E클래스입니다. 벤츠 E클래스 최대 프로모션 700만원에서 최대 1000만원 진행 가능하십니다. 다음은 대형 프리미엄 세단 S클래스입니다. S클래스 차량은 선점하시는 게 중요하시니 궁금한 점 있으시면 부담없이 자이언트카 문의 주셔서 조건 체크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S클래스 최대 프로모션 1100만원에서 최대 1700만원 진행 가능하십니다. 마이바흐 차량은 개별 문의 주시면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준비하겠습니다. 이어서 SUV 모델 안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모델 GLA, GLB, GLC입니다. GLA, GLB, GLC 최대 프로모션 300만원에서 최대 700만원 진행 가능하십니다. 다음 모델은 GLE, GLS입니다. GLE, GLS 최대 프로모션 900만원에서 최대 1000만원 진행 가능하십니다. 마지막으로 G클래스입니다. G클래스 차량은 개별 문의 주시면 상세히 설명드릴 수 있도록 자이언트카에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벤츠 4월 프로모션에 대해서 안내드렸습니다. 차량 견적 비교 중이시라면 부담 없이 저희 자이언트카 문의 주셔서 합리적인 견적으로 차량 구매 진행할 수 있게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에도 알찬 자동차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